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늘도 축구복장으로 입고 왔습니다. 오늘은 터트! 들어왔는데, 앉을 자리가 없어요. <laughs> 다들 이렇게 어디 가는 거지? 스트라이크야? 오 마이 갓! 여긴 진짜 파업을 너무 많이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일이 좀 많아요. 애 중에 런던! 튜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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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가 저희 학교 도서관이고, 드디어 열심히 해서 왔네요. 아, 여기는 저희 학교입니다. 절로 가면은 메인 건물인데, 오늘은 여기만. 다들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어요. 2층으로 언니가 올라오랬는데. 우와, 언니, 아니아니 하니, 배. 오, 이렇게 여기 돼 있구나. 뭔가 면담한 것 같은데, 나? DVD 이거, 플레이하고. DVD. DVD를 볼수 있다고요? 여기 DVD 있잖아. 몰랐어. 이옆방에랑 게임할 수 있어. 아, 게임을 해요? 무슨 게임이요스 플스. 언니 저도 사실 진짜 오랜만에 가요. 어, 진짜? 처음 가는 거예요 언니랑 지금. 근데 90분을 뛰어야 되잖아요. 저희가 백업이 없으니까 서브가 없으니까 저번 경기랑 이번 경기 하고 나서 몸이 다 갈렸어? 어 갈려가지고 막 녹아가지고 <laughs> 손흥민 선수야? 어디서 생겼어 <laughs> 손흥민? 아 진짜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손흥민이랑 비교할 수 전혀 없는데 그래서 언니가 필요해요. 뭔소야 <laughs> 언니 경기에 좀 나와줘요. 오 나온다. 한국이다. 불분족 벌써. 만발의 준비를 하고 왔다. 아쉽지만 축구를 가자. <laughs> 저희가 오늘 골 넣어봅시다 언니. <laughs> 여기가 저희의 락커룸입니다. <laughs> 깔끔하죠? 여기 뭐가 달렸네 여기 갑자기. 조크즌스. 여기가 저희의 트레이닝장입니다. 가자. <laughs> 달려. 경기장 해피뉴이얼 우리의 키트 연습 키트 아예 마지막ly okay. oh, yeah, yeah, thank you so much no, okay. oh, you're so sweet Adidas Adidas My ball. Rush <laughs> Honey <laughs> uh? Amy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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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겠다 uh. <laughs> 진 사람들끼리 스트레칭. 와, 에이미, 예. 와, 오 마이 갓, 에이미, you're back. Last three. Guy <laughs> yeah, yeah, is so funny. Relax. Catch. Go. <laughs> hey. Catch. Go. You should stop having fun. Stop having fun, Valerie. Hit me up. Yay! <laughs> <It's me. laughs> my name is I am one of the people 11 on this team. <laughs> no! Wait! Oh! <laughs> Shoot! Oh! my God, that was good. Bye. Go! You go that. Oni era. Ora? You're, You're, out. Out. <laughs> You're too defensive. You've got to be attacked. Oh, you go <laughs> oh, nobody wants you. We want you. Just run all this one, quick. Yeah, we we want you. You've got to make a decision. <laughs> yeah, One, two, three, four, five, bits. <laughs> go, card! Yes! Yes! No. 재밌었다. <laughs> 네, 후반화인데 배터리가 10% 남아가지고 이제 안하라고 <laughs> 이제 끝 <laughs> 이제 집으로 갈게요. <laughs> thank you, thank you, 아니 저희 지금 축구팀 감, 감독님이 시즌 중에 경질을 당하셔가지고 저희 거의 뭐 국가대표팀이에요 지금 클리스만 감독님처럼 저희 대표팀 아니 대표팀이래 저희 팀 지금 감독님이 없어요 갑자기 경질 당해서 무슨 일이야 이게 아난 스티브 좋았는데 어, 근데 또 어떤 민감한 부분이 있었나봐요 저희한테는 좀 그런 게 없었기 때문에 저희는 별 생각이 없었는데 아 어쨌든 스티브 우리 전 감독님 행복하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언젠가는 꼭 뵙기를 스티브 재밌는데 어 다음에 다음에 또 언젠가 만나겠죠 스티브랑 그쵸 스티브 화이팅 take care so, it's really have been right for years with Steve and like, that's know, crazy Yeah. I don't know. So someone know? just reported him without talking. Oh my without god. <gasps> hey. Oh, Steve, I miss Steve. So now it's all going to be us. us. We need someone. Yeah. Wow. I know. We have no choice. Okay. Time to work out. <laughs> Sad. Not really, but. Hmm. I know. c o m in. 다들 스티브가 경질돼서 슬픈 것 같아요. 아, 빈자리가 그립습니다 저희 끼리 그냥 열심히 지금 트레이닝을 하기로 하긴 했는데 화이팅 START! Start. 빠르기가 있어, 요 끝났다. 아, 그래도 스티브 없는데도 나름 잘했다, 그치, 언니? 나쁘지 않았어. 근데. 어, 애들이 잘해줘가지고. 그니까, 러 <laughs> 스티브 너무 그립다. 언니, 잘가요. 잘 가요. 빨 가. 빠이 <laughs> 끝나고 이제 집에 갑니다. 오늘 그래도 골을 한 다섯 골인가 여섯 골 넣었어요. 운이 진짜 좋았다. 처음으로 이렇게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너무 재밌다. 축구는 역시 재밌어. 감사는 이제 집으로. 이만 가보겠습니다.